자, 여러분 한국비엔씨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중에 이렇게 일 분봉을 보시면요. 자, 이만 원대까지 삼만 원에서 한 번에 자, 삼십 퍼센트 이상을 떨어졌다가 다시 크게 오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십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겁나서 손절하신 분들 자, 많으실 텐데요. 저한테 연락 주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절대로 팔면 안 된다. 왜냐? 자, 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국내에서 나오지 않은 기사인데요. 이렇게 자, 산케이 자, 일본 기사에 따르면요. 현재 신약 이상, 임상 이상은 예정대로 자, 마무리가 될 예정이고, 자, 미국 에프디에이에 자, 승인이 승인 신청을, 긴급 승인 신청을 할 예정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 내용이 나와 있는데 총 십사 일 동안 일 일 이 회 경구 투여하고요. 안트로, 안트로퀴노놀을, 그리고 음성 발표가 나왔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고요. 기존대로 향후 계획대로 이상 임상시험 분석을 마치는 대로 바로 에프디에이에 보내고 긴급 승인 검토를 신청하겠다. 이런 내용을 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보면요. 긍정적으로 실험이 끝나가고 이제 마무리 단계인 거를 알 수 있겠죠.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겠지만 이 정도면 이젠 임상 이상이 다 끝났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이 남았기 때문에 자, 이것만 자, 이제 곧 이러한 자료들, 자료들을 미국 에프디에이에 보내겠다. 이런 기사를 나온 거고요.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주가가 왜 떨어졌냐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자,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가 나왔어야 되는데 나오지 않자 바로 기자회견을 열었죠. 자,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이상하다, 왜 십이월 삼십일일 날 결과가 안 나오고 기자회견을 열지 하면서 자, 여기에 대한 두려움, 자, 악재에 대한 두려움과 그러한 자, 불안감을 이용해 세력들이 주가 조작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 결론적으로는 이 기사가 뭡니까? 그렇죠. 호재죠, 호재. 자, 호재입니다. 자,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자, 그러한 내용 때문에 자, 주가를 다시 한번 보시면요. 결국에 어떻게 끝났죠? 그렇죠. 상승 마감을 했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상승, 상승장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그리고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혼자 매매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삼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렇게 절대로 매도하면 안 되고요. 홀딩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론은 어떻게? 주가가 다시 회복했다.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은 정말 안타깝지만 다시 한번 매매 시나리오를 잡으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제가 분석 자료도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연락 주셔서 받으시고요. 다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 정말 안타깝지만 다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왜냐? 에프디에이 승인하면 시총이 십 조까지 갈 수 있고요. 임상 이상이 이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임상이 이상 마무리되는 순간 시총이 얼마? 그래서 이 조에서 오 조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 승인되면은 오 조에서 자, 십 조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자, 손절하셔서 피해 보셨다 하시더라도요, 다시 한번 제 매매 시나리오 받으셔서 자, 매매 타점 목표가까지 제가 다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지 마시고 꼭 문자 주셔서 숫자 삼으로 여러분들 한국비엔씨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 화이자 팍스로비드, 팍스로비드 그리고 머크 치료제가 나와 있는데요. 머크는 자 팔십만 원, 화이자는 육십삼만 원이고, 자 화이자는 팔십구 퍼센트의 효능이 있고 머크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상 머크는 자 아웃, 자 탈락이다 볼 수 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자 화이자 팍스로비드가 전 세계적으로 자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여기에 선진국 위주로 자 이러한 팍스로비드를 얻기 위한 경쟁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만 회분을 선구매 계약을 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자, 이번 달 말까지 들어오는 물량이 고작 이만 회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웃기죠? 자, 그래서 삼십육만 회분을 선구매했지만 결국 이만 회분밖에 못 들어온다는 건 그만큼 자, 품귀 현상이 자, 심각하다, 심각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이유로는 자, 이 세계에서 게임 체인저로 유일하게 자, 치료제죠. 백신이 아닌 치료제이기 때문에 무조건 수요가 일 등이 될 수밖에 없다. 자, 하지만 반면에, 반면에 자, 후진국에는 이러한 비싼 육십삼만 원이라는 돈이 없기 때문에 자, 일 차적으로 자, 후진국 시장을 해결해야 되는 숙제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자, 초빈국 국가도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러한 도입을 할 수 없다. 자, 선점을 선진국 위주로, 위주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소 전 세계적으로 퍼지기까지는 시간이, 시간이 자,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 대체안으로 떠오르는 게 뭡니까? 바로 한국 비엔씨의 안트로퀴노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트로퀴노놀, 바로 화이자가 갖고 있는 자, 부작용까지 대체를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유일한 현재 이 등, 이 등이죠. 전세계 이 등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등의 자, 경구용 치료제인데요. 자, 이 임상 이상만 끝나면 바로 에프디에이 승인 받아서 자, 시장에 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사실상 화이자는요, 부작용이 큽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바로 메신저리보핵산이라는 인류에서 처음 만든 물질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지금 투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른 부작용 한번 보시면요. 첫 번째로는 뭡니까? 미각, 미각이 이상하고요. 그리고 설사, 그리고 혈압 상승, 근육통까지 이렇게 자, 증상이 발생되고 있고요. 그리고 메신저리보 핵산 자체가 자, 백신을 통하면 여러분들 아시죠?
이미 사망자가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메신저리보 핵산 기반의 백신과 다시 치료제는 정확하게 원인도 분석이 되지 않는 물질이기 때문에 인류에서 처음으로 만든 물질이라 자, 아주 위험하다. 그래서 경구용 치료제 동안 이렇게 복용을 하는 환자, 스물두 가지 성분을 복용하는 환자한테는 권하지 않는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요, 항암제 보이시죠? 항마이코박테리아물, 그리고 자, 항, 항정신, 항부정맥제, 항협심증제, 항, 자, 항이 들어간 모든 의약품과 그리고 증상에는 팍스로비드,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를 사용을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왜 제가 안트로퀴노놀이 대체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자, 첫 번째로 일단은 자, 이러한 대만의 버섯을 통한 자, 버섯의 물질을 통해서 자, 안트로퀴노놀 바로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물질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러한 물질을 통한 자, 백신 그리고 치료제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고지혈증, 비소세포암과 비소세포 폐암과 그리고 대장암 그리고 췌장암까지 이미 안트로퀴노놀의 자, 물질을 통해서 옛날부터 인간에게 같이 자연에서 나온 출추, 추출물, 추출물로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요, 안정성은 더 뛰어나고요. 그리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코로나 십구에도 효과적이다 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더 찾아보면 자, 항이라고 쳐볼게요. 자, 항, 항 치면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항암 관련된 자, 항이 들어간 자, 그러한 증상에도 안트로퀴노놀이 효과가 탁월하다. 자, 효능이 탁월하다. 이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항이라는 단어가 또 있죠. 자, 항종양 활동이 최소화되고 항종양제 및 진균 대사산물 역할을 한다. 그리고 또 항바이러스에 관해서 구십사 퍼센트 보이시죠? 자, 구십사 퍼센트까지 항바이러스에 대한 자, 면역과 효능이 있기 때문에 지금 화이자, 화이자가 사실 안트로퀴노놀이 메신저리보 핵산 기반의 물질이라면 경쟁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뭡니까? 바로 항바이러스, 바로 화이자의 부작용까지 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첫 번째로 그렇죠. 자, 초빈국 국가, 자, 가격, 그리고 유통까지, 그리고 부작용까지 잡을 수 있는 몇 가지입니까? 벌써 네 가지의 경쟁력이 있는 치료제가, 치료제가 이제 나온다 라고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렸죠. 현재 시총이 이조 안 되는데 이게 바로 이조에서 오조 임상 이상이 완료되면 가치가 그만큼 인정을 받을 수 있고요. 임상 이상이 끝나면 뭐다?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을 바로 사용 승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오조에서 십조로 갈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비엔씨 주가 얼마입니까? 시총이 일조 오천억입니다. 자, 오늘 올랐기 때문에 일조 오천억 원인데요. 자, 일 분을 보시면요. 자, 지금까지도 보시면 흐름 자체가 아주 좋죠. 자, 여기서 자, 지지를 받고 자, 힘을 받아서 자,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또 한번 임상 이상이 끝나는 대로 바로 주가가 두 배 이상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하시면서 어렵게 지금 주식하지 마시고요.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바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 아래 번호로 숫자 삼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죠. 바로 유상증자입니다. 자, 유상증자가 이월 십일일 날 신주 발행가액이 확정이 되고요. 청약 예정일이 이월 십육일이죠. 그래서 일월 오일이죠. 오늘의 발행가액이 어느 정도 결정이 일 차로 되고요. 그리고 지금보단 저렴한 가격으로 유상증자를 하기 때문에 이건 당연한 겁니다. 왜냐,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한테 자, 지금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이만 원 초반대에 분명히 나올 텐데요. 자, 초반대에 혜택을 주면서 돈을 빌려주는, 자, 빌리는 그러한 자, 상황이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선 당연히 유상증자를 참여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낮은 가격에 신주 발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십일까지, 자, 일월 십일까지 주식을 들고 있는 분은 자동으로 유상증자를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고요. 그리고 청약 예정일은 이월 십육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정 예정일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요. 자, 반대로 회사 입장에서는 유상증자, 유상증자 신주 발행가액이 높게 설정이 돼야만 그만큼 자, 시총도 자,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주가를 또 계속해서 올릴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임상 이상도 자, 끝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요. 자, 좋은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부터 뭐가 중요합니까? 목표가가 설정이 돼야 됩니다. 목표가가 첫 번째로 설정이 돼야 되고, 거기에 더해서 매수 매도를 자, 시나리오를 잘 짜셔야 되고요. 거기에 타점까지 타점까지 잘 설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 본업도 있으시잖아요. 자, 본업을 계속해서 자, 하시면서 이러한 자, 매매 시나리오 타점까지 잡기는 너무 어려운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저의 본업이 뭡니까? 저 실전 투자 자, 경력도 많고요. 자, 각종 수상도 자, 한 경험이 있는 바로 최강진 전문가가 여러분들과 함께 바로 분석을 통한 분석을 통한 자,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꼭 자, 일 차, 이 차, 삼 차 매매 타점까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정리해놨으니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개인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문자 주셔서 여러분들 꼭 받아보시고요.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밖에도 종목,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종목명 평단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궁금하신 점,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최대한 실시간으로 자, 무료 자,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겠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연락 주셔서 제가 매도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자, 여러분들 다행히도 많지는 않지만 자, 몇몇 분들이 이러한 자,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자, 꼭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수익 정말 소중한 돈입니다. 여러분 한 푼 두 푼도 아닌 이 소중한 돈 꼭 잘 챙기셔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가는 얼마? 두 배, 세 배, 네 배까지도 갈 수 있다. 바로 임상 이상이 긍정적으로 끝나고 있다라는 자, 그러한 자, 기사 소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끝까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배우 이정재와 정우성이 이 대 그리고 삼 대 주주로 있는 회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최근 넷플릭스 고요의 바다까지 제작한 회사인데요. 자, 일 번 아티스트 컴퍼니, 이 번 엠피, 삼 번 컴투스입니다. 자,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단타 참여 일주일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